두 번째, 삶은 우연이에요. 생각해보라고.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나하고 만나서 이 강의 들을 거 예상이나 해봤어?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아니 나도 내가 지금 이렇게 살 거라고 한 번도 상상해보, 텔레비에 나와서 내가 이런 강, 강의할 거라고는 한 번도, 난 도올 김용옥 선생이나 이런 거 하는 줄 알았지 내가 이런 거 할 줄 생각도 못했다. 어? 지금은 내가 그 양반보다 내가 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 응? 어. <clears throat> 근데 다 우연이라 이게요. 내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들조차도 우연의 연속이에요. 독일의 통일이 어떻게 된 줄 알아요? 내가 독일의 통일이 될 당시에 거기에 있었어요. 에? 이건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우리나라 국정원도 몰라. 통일부에서도 몰라. 독일 통일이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고. 에? 결정적인 순간에 엄청난 우연적인 사건으로 해서 독일이 통일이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 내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이 강의 듣는 거를 엄청난 영광으로 생각하라고. 에? 내가 이게 처음 공개하는 거예요. 아, 천구백팔십구 년도 그 여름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동독 그 주민들이 여행을 떠났는데 저 빨간 선이 이제 동독과 서독을 이제 가르는 선이에요. 여행을 떠나면 동독 사람들은 동구 지역밖에 못 가요. 그런데 팔십구 년 여름에 여행을 떠났는데 갑자기 희한한 일이 생겼어요. 체코슬로바키아가 이제 동구권이니까 여기서 오스트리아를 못 넘어갔거든요, 옛날에는. 근데 이 갑자기 경계가 느슨해진 거야. 그래서 발을 한번 쑥 내딛어 쑥, 쑥 넘어가지는 거야. 오스트리아에 넘어오면 서독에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부터 사람들이, 동독 사람들이 줄을 지어서 내려와 갖고 이 체코에서 오스트리아 국경을 막 넘어가는 거야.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뒤늦게 이제 동독 정부에서 막 국경을 막으라고 그래서 먼저 막고 막 그래서 중간에 막 그 뭐 이제 못 넘어간 사람들이 막 데모하고 뭐 돈 주고 사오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팔월 저, 에, 그 팔십구 년 여름 이후에 가을 때까지 계속 데모들이 일어나요. 어? 여행을 자유화해달라. 그때는 이제 동독 체제에 대한 저항은 아니었어요. 여행을 자유화시켜달라. 이런, 이런 데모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 와중에, 어, 시월 육일 날 소비에트 고르바초프라는 사람 기억하죠? 그 사람이 이제 동독 공산당 창건 사십 주년을 기념해서 베를린을 방문해요. 아주 뭐 큰 마저 환영 행사가 열려요.
sechster Oktober neunzehnhundertneunundachtzig, Staatsbesuch aus Moskau. Michael Gorbatschow will zum vierzigsten Jahrestag der D D R gratulieren.
이게 폼나게 와갖고 고르바초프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메시지는 단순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리 소비에트도 이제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니까 동구권 니들끼리 알아서 마음대로 해라. 어? 그러면서 어떤 결정적인 얘기를 던지냐면 아주 유명한 얘기예요. 어, 위험은 변화하지 않는 이들에게만 찾아온다.
그런데도 그 동독 공산당의 그 호네커는 어 계속 그 체제를 유지하려고 그래. 그래갖고 뭐 창건 기념일에 고, 그 행사를 하는데 뭐 어마어마한 행사를 해요. 어? 이 호네커가 제일 존경한 사람이 누구냐면 김일성이었어요. 어? 그래서 호네커가 정기적으로 그 북한에 가갖고 이런 데모하고 막 횃불 들고 막 집회하고 막 이런 거 쇼하고 이러는 걸 다 배워와요. 어? 그래서 그걸 똑같이 한다고. 어? 막 어마어마해요. 그 장면을 봤을 때는 동독은 절대 안 망하는 거야. 그런데 여행 자유화해달라는 데모를 계속하니까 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날 아주 희한한 일이 생겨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귄터 샤보브스키라고 하는 그 동독 공산당 대변인이 있어요. 그 대변인이 이제 법을 개정했다라고 하는 여행관계법을 개정했다는 걸 이제 발표를 해요. 그러나 그건 그냥 맨날 하는 얘기야. 맨날 개정했다고 그러는데 뭐 현실적으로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그날도 이제 이 귄터 샤보브스키가 전날 술을 잔뜩 먹고 와갖고 회의도 안 참석했어. 그냥 주어진 거 읽으러 나온 거예요. 에? 그런데 이 읽으러 나오는 그 상황을 전 세계 테레비가 녹화를 하고 있었어요. 이때 이 귄터 샤보브스키가 술에 취해서 아주 이상한 소리를 한마디 해요. 그 소리하는, 그, 그 이야기하는 바로 그 장면이 한번 보세요.
Äh, über Grenzübergangspunkte der D D R äh, auszureisen. Das tritt nach meiner Kenntnis ist das sofort, unverzüglich.
여기에요. 이 귄터 샤보브스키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Sofort, unverzüglich. 이게 무슨 단어냐면 sofort, 바로, 즉시 이 뜻이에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귄터 샤보브스키가 이제 법안이 바뀌었다는 걸 이렇게 와서 쭉 읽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어, 이제부터 여행이 자유화되기로, 자유화시켜주기로 우리 공산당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읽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이탈리아 기자가 듣고 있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물어본 거예요. 언제부터요? 이런 거야. 이 사람이 언제부터요? 어, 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 내 생각으로는 sofort, 즉시, 바로 딱 이래버린 거야. 이 순간에 난리가 난 거야. 이 순간에 이걸 보고 있던 동베를린 사람들이 떼로 몰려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여행, 이제 여행을 자유하게 했으니까 우리 서독으로 넘어가겠다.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줄을 쫙 서고 있는 거예요.
Sie wollen sich nicht mehr abweisen lassen.
예?
Zu viel Unglaublich.
근데 동독 경비, 경비병들은 한 번도 그 지금 어떻게 하라는 명령을 못 받은 거야. 그러니까 총 들고 못 들어오게 다 쏘, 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오면 쏴야 돼, 총을. 근데 계속 몰려들거든. 그러니까 경비대장한테, 수비대 대장한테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수비대 대장이 나도 모르겠다, 이게. 어? 여기선 니들 뉴스 못 봤냐, 이게. 어? 바로 여행 자유화 됐다, 이게. 그리고 넘어가 버리는 거야. 수비대들이 다 비켜줘요. 그래서 다 넘어간 거야. 그 말 실수 하나로 독일이 통일이 돼버린 거예요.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고. 이게 이 년 전에 뉴욕타임즈의 대서특필이 됐어요. 그때까지 사람들이 그걸 몰랐다고. 이 년 전에 뉴욕타임즈의 그 대서특필, 내가 십 년 전부터 그 얘기를 하고 다녔거든? 어? 이 년 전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런데, 그런데 더 놀랄 만한 일이 있어요. 이 독일 통일의 과정에 엄청난 또 비밀이 있는데, 이때 베를린 장벽을 넘어간 이 동독 사람들이 만나러 간 사람이 있었어요. 한 사람을 다, 한 사람을 만나러 쫙 가. 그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그건 아무도 몰라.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나예요. 어, 진짜로. 진짜요. 내가 그때 뭘 하고 있었냐면, 아까 그 여름에 탈출한 동독 사람들이 서독으로 넘어와서 이제 베를린으로 와요. 그래갖고 공터에다가 난민 수용소를 만들어줘요. 그걸 이렇게 지키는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는 사람이, 야간 경비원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게 나야. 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은 뭐냐면 그냥 가서 앉아있으면 돼. 문 잠그고, 어? 저녁 일곱 시가 지나면 모두 위험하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탈출한 사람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밤 일곱 시가 되면 못 나가게 해요. 그럼 난 문 잠궈놓고 그냥 밤새 있다가 아침에 열어주고 오면 돼. 너무너무 좋은 아르바이트야. 어? 근데 그날 이렇게 앉아있는데 갑자기 내 문 앞으로 동독차들이 갑자기 때로 몰려드는 거야. 어? 그래서 나가봤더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안에서는 나가겠다는 거야. 이제 가족들 만나러 온 거야. 왔으니까 이제 가족들 어디 있다는 거 아니까 그걸 제일 먼저 온 거지. 그 나는 임무가 못 들어가고 못 나가게 만든 거야. 밤이 일곱 시니까. 나는 그때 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줄 몰랐어. 그냥 갑자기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본부에 전화하니까 본부에 또 전화도 안 받아. 어? 그 난 임무가 밤새 문 닫고 있는 거니까 어, 못 들어간다. 못 나간다. 에? 그러니까 이 동독 애들이 와갖고 보니까 이상한 놈이 동양의 조그만 애가, 내가 지금 이렇게 이제 얼굴도 살이 쪄서 귀족적으로 보이지만 내가 그때는 아주 내가 아주 말라갖고 가난했다고 아주, 예? 볼품 없었다고. 그러니까 뭐 딱 이러고 있을 때니까 갑자기 어떤 한 놈, 젊은 놈이 딱 나타나더니 권총을 딱 빼는 거예요. 근데 내 옆구리를 팍 찔리는 거예요. 권총에 옆구리 찔려봤어요? 어? 그것도 안 찔려봤으면 말을 말라고. 어? 아, 식은땀이 쫙 나는 거야. 어? 아, 물론 내가, 나도, 나도 한가닥 한다고. 순간 뭐 이런 거 할 줄 알았네. 특공무술 일단이야. 어? 어. 내가 할 줄 아는데, 이, 내가 괜히 까불다가 내 동독에서 내가 야간 경비원 하다 총 맞아 죽을 일 있어요? 어? 그래서 열쇠 툭 던져주고 도망갔지. 어? 도망가면서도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저 녀석이 총을 쏠 때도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래갖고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갈지자로 도망간 거야. 네?
그 다음날 잘렸어요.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 엄청난 사건조차도 통일이, 통일의 엄청난 사건조차도 우연적인 말실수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물론 시대정신이 있어. 언젠간 통일이 됐겠죠. 사회주의가 다 망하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 그날 귄터 샤보브스키가 말실수를 안 했더라 그러면 독일 통일은 십 년, 이십 년 뒤로 미뤄졌다고. 그것도 엄청난 피를 흘리면서 통일이 됐을 확률이 높다고. 그런데 말실수하니까 그날로 당변에 물어보는 거예요. 에? 그런 엄청난 사건도 우연인데 내 인생은 얼마나 우연이겠냐 말이지. 자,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내 삶이 다 그렇게 우연이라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돼? 어떻게 살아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불안한 거야. 불안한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러분, 내일 어떻게 될지 알아? 모레 어떻게 될지 알아? 다 불안하다고. 이런 불안들을 그 극복하기 위해서 인간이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에, 해석학적 순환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연적인 거를 필연적인 걸로 설명을 하는 거야. 에? 그래서 예를 들면 성공도 다 우연인데 열심히 일해서 성공한다고 얘기를 해야 내가 삶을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그런 의미 체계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걸 해석학적 순환이라고 해요. 우연적인 사건들을 필연적인 걸로 만들어 놓고 그 필연성에 따라서 내가 행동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알겠어요? 이게 어려운 얘기인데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 건 처음 들어보는 거라고. 예? 이 해석학적 순환이라는 개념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없는 거야. 예? 그런데 이 의미 체계 중에서도 이 긍정적인 해석학적 순환이 이루어져야 삶이 행복한 거라고. 어? 그러니까 좋게 해석을 하고 좋게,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서 성공한다. 이게 좋게 해석을 하는 거지. 그래 열심히 일을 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학적 체계를 만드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게. 긍정적인 해석학적 순환이 가능하려면 도대체 어떤 게 있어야 되느냐? 축제와 휴식이라는 게 이 긍정적인 해석학적 순환을 가능케 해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일단 축제. 우리가 왜 축제해요? 어? 여러분 일월 일일이면 왜 일월 일일 날 왜 우리가 잔치하냐고? 어? 뭐가 즐거워? 매년 오는 건데 왜 해야 되냐면 시간이요 무한히 무한히 가는 거야. 그런데 이 시간을 우리가 무서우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니까 이걸 잘라. 딱 잘라서 일 년마다 새로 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루를 딱 잘라서 하루 해 뜨고 지면 새로운 날이 시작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일주일도 끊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매번 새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삶이 즐거워지는 거라고. 어? 우리가 늙었다는 건 뭔 줄 알아요? 이 삶의 축제가 사라지면 늙은 거예요. 늙었다는 신호가 뭐냐면 새로 시작하는 게 하나도 안 즐거운 거야. 새해가 시작이 되는데도 별로 안 즐거운 거야. 어? 크리스마스가 하나도 안 즐거워. 이미 늙은 거야. 어? 젊은 애들 보라고, 젊은 애들. 우리 아들 여자친구 사귀는 거 보니까 백 일이라고 잔치하고 이백 일이라고 잔치하고 매번 잔치한다고. 어? 잔치해? 아, 뭐야? 뭐라고 그래 그럼?
어? 기념일. 어, 어쨌든 백 일이라고 막 기념하고, 그게 우리, 어, 우리 말로는 잔치한다고 그래. 예? 그래서 뭐 지들끼리 뭐예요? 매번 새롭게 축하하는 거지. 그러니까 삶이 즐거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삶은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축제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의 삶이 우울해지는 이유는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심리적, 정신적으로 새로운 기회가 없어. 그러니까 새해가 돼도 하나도 안 즐겁다고. 그래서 축제가 사라지면 삶이 우울해지면서 내 그 우연성의 그 불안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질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축제가 사라지면 뭐가 와요? 불안해진다고 사람들이. 응? 또 휴식이라는 건 뭐냐면 삶의 마디를 만드는 거예요. 휴식이라는 건 삶의 마디. 봐요. 대나무가요. 이렇게 작은 대나무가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올라가요. 왜 그래요? 어? 태풍이 불면요. 이런, 이런 아름도 이런 엄청난 나무들이 태풍 불면 그냥 훅 넘어가요. 어? 우리 눈에는 야, 저렇게 얼음 어마어마한 나무다 싶은데 태풍 한번 불면 맥없이 훅 넘어간다고. 근데 이렇게 얇은 대나무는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올라가 태풍 안 불어도 안 부러진다고. 왜 그래요? 대나무에는 마디가 있기 때문에. 마디가 있기. 마디라는 건 뭐예요? 휴식을 뜻하는 거예요. 쉬는 걸 뜻하는 거예요. 보면요, 내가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 높은 사람들 많이 한다고. 근데 보면 이런 고목 같고 이런 아름드리 나무 같은데 어느 날 한 방에 훅 가는 거야. 어? 어느 날 유명 인사인데 다리에서 뛰어내렸대. 왜 그래요? 삶에 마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뭐 태풍 불면 그냥 훅 넘어가 버린다고. 한국 사람들이요, 전 세계 일을 세계에서 제일 잘합니다. 한강의 기적하고 라인강의 기적을 비교하잖아요. 어? 그럼 난 열받아요. 응? 왜? 라인강의 기적은 기적이 아니야. 왜? 봐요. 독일 애들이 어떤 애들이에요? 세계 일 차 대전을 일으켰어. 이 차 대전을 일으켰어. 그 옛날에 잠수함, 비행기, 탱크 독일 애들이 다 만들었다고. 어마어마한 나라예요. 전쟁에 졌지만 다시 일어나는 건 그렇게, 그렇게 큰 일이 아니라고. 근데 우리는 어떤 민족이었어요? 오십 년 전에. 응? 풀뿌리 캐먹던 민족이에요. 풀뿌리 캐먹. 먹을 게 없어서. 전쟁은 우리, 우리 무기로 했어요? 남의 나라 무기 빌려다가 우리 형제끼리 죽이고 살리고 했다고. 이게, 이, 이게, 이렇게 한심한 나라가 어딨냐고. 이때 너무너무 한심해서 도와주러 온 사람들이 누구냐면 필리핀 사람들이에요. 태국 사람들이라고. 이건 몰랐지. 여러분, 저 장충체육관 누가 만들어준 건지 알아요? 필리핀 사람들이 와서 불쌍하다고 만들어준 거야. 광화문 앞에 이쪽에 보면 미국 대사관 뭐 문화관 건물 이, 거, 그거 다 필리핀 사람들이 와서 불쌍하다고 만들어준 거라고. 하도 불쌍해서. 저기 운천 가면 저 육이오 때 태국 군인들이 와서 그 기념비가 있다고. 그 태국 가면 그런 사진들이 있어요. 태국 군인들이 우리나라 고아들 안고 불쌍해서 쳐다보고 있는 그런 사진들이 있다고. 근데 오십 년 만에 어떻게 됐냐고. 세상에 이런 나라는 없는 거예요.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에? 근데 왜 더 이상 못 가냐 말이지. 응? 일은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데 휴식의 철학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래요. 응? 경영학에서 말이에요. 지속 가능 경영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지. 지속 가능 경영. 지속 가능 경영을 얘기하려고 그러면 지속 가능한 삶을 얘기해야 돼. 지속 가능한 삶. 내 삶이 끝까지 지속 가능해야 돼. 한 방에 훅 가면 이건, 이건, 예? 그래서 뭐 사오십 대 남자 저 급사율이 제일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냐고. 그럼 장례식 가면 뭐라고 그래? 아까운 사람 일찍 죽었어. 아까운 사람. 어? 매번 그런 얘기 듣는단 말이야. 아니, 일찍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고. 지속 가능한 삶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구에서 앞서 나가는 기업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work-life balance, 일과 삶의 균형이 이루어져야 오래 간다 이 얘기예요. 한국 사람들이 빠져있는 게 바로 이 대나무의 마디를 만드는 휴식의 철학에 빠져있다고.